안녕하세요, 럭철티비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피규어는 반프레스토 피그라이프 루피입니다. 이천이십사 년 칠월에 일본에서 발매된 피규어입니다. 저는 네이버 원피스 카페에서 제품을 지원해주신 덕분에 리뷰를 할 수 있게 됐고요. 아직 판매 중인 제품이기 때문에 오늘 리뷰 보시고 제품이 마음에 드셨다면 원피스 카페에서 구매해 보시는 것을 추천드릴게요. 사실 피그라이프는 그렇게 관심이 있었던 제품은 아니에요. 보시는 것처럼 이런 실용성을 강조한 피규어이기 때문에 피규어 자체의 퀄리티는 좀 떨어지지 않을까라는 의심이 있었기 때문인데요. 근데 이게 생각보다 인기도 많고 평가도 굉장히 좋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기대감이 커진 상태인데요. 빨리 개봉을 해서 실물을 확인해보고 싶어지네요. 그럼 지금부터 바로 언박싱을 시작해보겠습니다. 구성품은 심플하네요. 루피의 본체와 지지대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구름 이펙트가 베이스의 역할까지 겸하고 있네요. 검은 발판이 아니라 이런 이펙트로 베이스를 만들어준 덕분에 일상생활 속에서도 좀 더 예쁘고 자연스럽게 전시를 할 수 있을 것 같고요. 뭐 여기 펜까지 지지를 해야 되기 때문에 무게도 살짝 이렇게 묵직한 느낌으로 조형이 된 것 같아요. 그리고 뭔가 생크림처럼 부드러운 듯한 이런 구름의 질감도 조형을 정말 잘해줬네요. 피그라이프 루피의 조립을 마친 모습입니다. 루피가 팔을 칭칭 감고 있는 모습이에요. 원작에서도 루피가 이렇게 팔을 칭칭 감는 모습이 자주 나오는데요. 그래서 그런지 피규어 자체는 어디선가 본 것처럼 굉장히 익숙한 느낌이고요. 그리고 앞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실용성을 겸비한 피규어예요. 그래서 이쪽 오른팔에다가 붓이나 볼펜 같은 거를 거치하는 게 가능해요. 정확한 높이는 가장 높은 날개옷 이펙트 끝까지 십삼 센티미터입니다. 전관절경 루피와 크기 비교를 한 모습입니다.
전광절경 루피가 니카 피규어 중에서 크기가 굉장히 작은 축에 속하는 제품인데요. 지금 피그라이프는 전광절경보다는 살짝 큰 느낌이네요. 그래도 이질감이 크게 느껴지는 사이즈 차이는 아니고요. 이 정도 사이즈라면은 뭐 그랜드라인 제품들과도 굉장히 잘 어울릴 것 같다는 생각이 드네요. 킹 오브 아티스트 니카와 크기 비교를 한 모습입니다. 킹오와 니카 많이 갖고 계실 것 같아서 이렇게 크기 비교를 해봤는데요. 킹오와 니카가 확실히 크게 나온 제품인 만큼 크기 차이가 굉장히 많이 나네요. 지금 뭐 밀짚 모자만 보더라도 거인족과 인간 같은 그런 느낌이 들 정도고요. 그래도 원작에서 니카가 몸집을 막 자유롭게 커졌다 작아졌다 할 수 있는 캐릭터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니카 콜렉션은 이렇게 다양한 사이즈의 제품들을 함께 전시해도 충분히 잘 어울릴 것 같다는 생각이 드네요. 헤드가 생각보다 깔끔하게 잘 나왔네요. 애니메이션에서 보던 니카의 이미지를 정말 잘 재현해줬고요. 아츠제로 니카랑 표정이 비슷하다는 생각도 드네요. 마찬가지로 이런 이빨 부분도 만화적인 느낌을 잘 살려서 조형을 정말 잘해줬어요. 경품 피규어 치고 코도 오똑하게 입체감을 잘 살려서 조형을 잘해줬고요. 눈동자 색깔이라던가 눈썹 모양까지 원작을 완벽하게 재현해줬네요. 머리카락도 피규어 크기에 비해서 굉장히 풍성하게 나왔어요. 앞머리 쪽 조형과 뒷머리 쪽 조형을 이렇게 결합해주는 형태로 볼륨감을 잘 살려줬고요. 그리고 머리카락이 뭔가 연기처럼 피어오르는 듯한 모양도 굉장히 자연스럽게 조형을 잘해줬네요. 니카 피규어는 또 이 날개옷 이펙트가 굉장히 중요하잖아요. 이번 피그라이프 니카는 이 날개옷이 쫙 펴진 형태인데요. 이걸 보니까 니카가 지금 공중에서 낙하하는 듯한 느낌이 드는 것 같기도 하네요. 날개옷이 쫙 펴져 있어서 다른 니카 피규어들보다 좀 더 멋지다는 생각이 드는 것 같기도 하고요. 머리카락과 마찬가지로 이렇게 뭉게뭉게 거리는 느낌도 조형이 굉장히 잘 됐네요. 밀짚 모자도 생략하지 않고 표현을 잘해줬네요. 크기는 작지만 이렇게 밀짚으로 따서 만든 듯한 이런 질감을 정말 섬세하게 잘 표현해줬어요. 상의 끝자락을 보니까 확실히 루피가 낙하하는 포즈가 맞는 것 같네요. 이 끝자락이 위로 크게 펄럭이고 있기 때문인데요. 물결이 일렁이는 듯한 이런 의상의 펄럭임도 자연스럽게 조형을 잘해줬어요. 피규어 크기는 작지만 이런 루피의 복근을 굉장히 선명도 높게 조형을 잘해줬네요. 그리고 복근 위로 보이는 이런 흉터도 원작과 똑같이 표현을 잘해줬어요. 이번 피그라이프 니카의 포인트는 당연히 오른손이겠죠. 칭칭 감겨있는 이 손의 모양이 뭔가 용수철 같기도 하고 뱀 같기도 한 그런 느낌인데요. 그만큼 이런 곡선의 조형미를 잘 살려서 조형을 해줬다는 생각이 들고요.
그리고 손가락 하나하나 손톱까지 마무리를 꼼꼼하게 잘해줬네요. 니카의 허리띠가 애니메이션에서 굉장히 길게 휘날리는 장면이 많은데요. 그래서 그런지 이번 피그라이프 니카도 허리띠를 굉장히 길게 만들어줬네요. 그리고 자세히 보시면은 이런 자글자글한 주름이라던가 휘날리는 모양도 조형이 굉장히 잘 나왔어요. 바지는 뭐 별다른 디테일이 없죠. 동작에 어울리도록 적절하게 주름 조형을 넣어줬고요. 그리고 바지 끝단에 이런 보글보글한 털 장식까지 질감을 잘 살려서 조형을 잘 해줬네요. 지금까지 피그라이프 루피를 살펴봤습니다. 앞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실용성이 강조된 제품이기 때문에 피규어 퀄리티에 대한 의심을 갖고 있었는데요. 실제로 개봉을 해보니 잘못된 생각이었다는 것을 깨달았어요. 원작을 그대로 재현한 이목구비와 풍성한 머리카락은 기대 이상의 만족감을 느낄 수 있는 부분이었습니다. 그리고 여기에 연기처럼 피어오르는 날개옷 이펙트와 칭칭 감겨있는 팔이 니카의 이미지를 한층 더 부각시켜줬다고 평가하고 싶네요. 이펙트가 베이스의 역할을 겸한다는 점도 마음에 들었어요. 덕분에 피규어에 대한 몰입도를 해치지 않을 뿐만 아니라 일상생활 속에서도 좀 더 자연스럽게 전시할 수 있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드네요. 오늘 리뷰는 여기까지입니다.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